어디 합격했어요?
저는 경기북과학고 합격했습니다.
와, 아, 좋겠다. 지금 기분 어떠세요?
합격했을 때는 좋았는데 지금은 그냥 그래요. <laughs>
아, 왜? 그냥 그런 이유는?
어, 내신을
아,
잘해야 되니까.
파인만 학원을 다니면서 준비를 했잖아.
네.
그게 좀 도움이 된 것 같아?
네. 저는 많이 도움.
어, 어떤,
저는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기하를 좀 못했는데 여기서 기하 수업 들으면서 열심히 하니까 기하를 굉장히 좀 잘하게 됐다고 생각하고 또 여기서 자소서랑 면접 준비를 해주셨는데 근데 이수호 선생님도 해주셨고 또 다른 선생님도 많이 참석도 해주시고 도움도 주셨는데 그것도 굉장히 좋았고 또 면접 준비할 때 모의 면접 보고 나서 친구들이랑 다 같이 이렇게 토론하면서 그 면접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또 재밌었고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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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수봉 선생님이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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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본인이 합격한 이유가 뭐라고 생각해?
어, 저는 이번에 면접이 수학이 조금 어려웠고 과학이 대체적으로 쉬운 그런 난이도였는데 그래서 수학을 그 문제를 맞아야지만 합격할 수 있는 거의 그런 느낌이었는데 그거를 맞았기 때문에 합격했다고 생각합니다.